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밍민 유튜브에는 많은 것이 있어요. 안녕하세요, 밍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시내를 갔다 왔는데 그 이게 몇 군데밖에 못 가가지고 한 물품이 한 몇 개밖에 안 되는데 그냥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물품 보러 가봅시다. 첫 번째는 카메라에 다 담지 못한 엄청 긴 단서인데 이게 그 아트박스에서 세일해가지고 삼천오백 원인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했는지 그냥 집었는데 그냥 저희 학교에서 단서가 필요해서 단서를 샀긴 샀는데 단서는 처음 되는 거라서 일단 내용물은 이 단서, 저는 커버 있는 걸로 샀어요. 하나는 커버가 없는데 그게 언제 떨어질지 모른다고 그래서 이걸 샀는데 가격은 똑같아요. 근데 여기 커버가 있고요. 이제 열어, 열으시면 요 이게 뭐냐? 이게 뭐죠? 처음 보는 거야. 냄새가 무지 않 좋습니다. 이거는 운진표가, 운진표인데 입니다. 그럼 다음 물품 보러 가시죠. 다음 물품은 이름은 모르겠는데 아무튼 파일이에요. 이게 제가 그 쓰던 파일이 어딨냐? 이건데 이거는 이게 흰색이고 끼는 너무 힘들더라고요. 빨리빨리 필 때. 그리고 이게 이게 좀 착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집에서만 필요할 때만 쓰고 이거는 새로 샀어요. 근데 이게 좋은 게 이게 딱 열면 크기도 그리고 여기에 이런 공간이 있어서 편하고 그리고 도대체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캐릭터도 진짜 예뻐가지고 저번에는 딸기였어요. 딸기로 이제 이게 여기 찍찍이가 붙어있는 건데 찍찍이가 너무 잘 떨어져가지고 이제 그만 안 쓰고 일단 이걸로 샀는데 이제 이게 아주 저렴이로 천오백 원이에요. 그래서 완전 득템한 것 같네요. 다음 물품은 이제 좀 다음 물품은 거기 어디지? 영프라자 그 근처에 있는 새로 생긴 데가 있어요. 문구 하람 한 하람문구? 아무튼 거기서 산 거예요. 그럼 다 한, 한, 아니, 롯데월드에서 산 물품을 보러 가시죠. 첫 번째는 요거 빅, 빅 포인트 스티커 이거 라이 하나, 라이언 하나 어피치인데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샀는데 이거를 원래 처음에 이벤트 물품으로 넣으려고 했어요. 두 번째 이벤트에. 근데 이게 같이 넣을 게 너무 없어가지고 이벤트 물품은 따로 사기로 했고 이거는 제 휴대폰에 붙이기로 했어요. 근데 휴대폰이 이것보다 작을 것 같긴 한데 아이폰은 아니고 아주 옛날 기종이거든요. 그게 한 스카이 뭐였는데 아무튼 휴대폰 기종 이름을 모르겠어요. 아무튼 하나는 라이언, 하나는 어피치예요. 하나는 친구를 줄까 말까 생각 중인데 뭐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 다음 물품은 이 캡슐 편지인데 이게 진짜 좋은 게 이게 친구한테 선물할 때 웃기게 될 수도 있고 뭔가 창의적이랄까? 너무 이게 진짜 약하면 너무 이게 좀 이상하니까 그래서 어 이거 원래는 그 유리병 좀 이만한 거 있어요. 근데 거기다가 담아줄까 했는데 마침 이게 보여가지고 여러 개인 줄 알았는데 하나밖에 없어서 깜놀했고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벤트 물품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 하나는 이게 뭐냐면 이거는 이것도 편지를 쓸 수 있게 해놨네요. 근데 이게 엄청 디테일한 게 자르는 선이 있어. 자르는 선이 있어. 근데 이게 여러 장이네. 이거 다 담을 수 있게 해놨나봐요. 헐. 이거 만들 수는 있긴 했는데 저는 여기다가 이건 이벤트에 들어갈 거지만 아깝다, 뭔가 아깝다. 뭔가 아까워. 음, 일단 이렇게 두 분께 드리려고 이제 두 개를 샀고요. 자, 다음 물품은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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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없어. 이거는 아니고요. 이제 없습니다. 음, 엄청 답답해서 했잖아요, 제가. 그래서 지금 예상보다 한 오 분 정도 벌었는데 칠 분쯤 될 거예요. 그럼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진짜. 그럼 모두 어, 다음에 봐요. 다음에는 철, 철학다를 할지 뭘 할지 고민되지만 아무튼 모두 안녕! 바이!